200 노트 1000 피트 유지. 잠깐 속도 유지하고요. 9마일. 글래스 거 어프로치. 호텔리마 631. a 위드 유 레디오 체크? 호텔 리마 6831, 클래스 그레이더, 리더리티브 하이퍼드 라디오 앤 클리어, 옳소. 플라이트 레벨 070, 인바운드 라나크입니다. 호텔 리마 스쿼크 3263 스쿼크 3263, 호텔 리마 6831 선택 들어가고요. 아이덴트. 자, 지금 라낙인데 호텔리마 호텔리마 스3 1, 4, ILS 0, 5, 1 Expect s for IS 이 e 호텔리마 6 3스 Uh, sorry. Say again? Hotel Lima Leave Lanark, 70, 호텔 리마 31, 리브 라낙 헤딩 270도. 아, 죄송해요. 다시. 호텔 리마 31, 리브 라낙 헤딩 270도. 애프터 라낙 헤딩 270, 호텔 리마 6 6 3 1 자, 라낙 통가디에 270으로 갑니다. 그리고 할주로 23번 이었는데 바뀌었구요 일단 믹셔풀 풀어풀 이제 창업할 거니까 할주로 5번 이구요 어라이벌 없고 5반 어 잠시만요. 270 270 오케이. 270으로 가고요. 자 이제 전이고도 1000비트 차인데 지금 전이고도오니까 바로 1000비트 차니까 그냥 입력할게요. QNH 1003 a l t i m e 입력 200노트 유지 호텔 31D 4500 글라스볼 q h 0 0 3 디센트 포스 아우저 5 헌드 레이드 QNH 1003 호텔 리머 6A31 일단 디센 4500 하강 들어가고요. 출력 200 노트 유지 그리고 이제 이거를 IRS 어프로치 할 거니까 VR1 코스 49 맞나요? 차트 보면은 아 맞네요. 코스 49. 네. 일단 출력터 내리고 그리고 여기 세팅을 음네 지금 세팅 이거 맞는데 4500 결심구도 227, 230에 맞추고요. 지금, 어프로치는 이쪽에 있고, 아직 더 내려가면 됩니다. 출력 약간 높이고, 턴 라이트 헤딩 2800 호텔 리마 6831 right right 280 헤딩 가구요 파이널은 2400이네요 일단 출력 다시 보죠 자, 200노트 유지하고요. 현재 활주로부터 11마일 주변에 있습니다. 11마일, 네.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 4500 헤딩 200, 280 유지. 네. 크 h 치 원제로제로 3. 인치로는 29.62. 부기장석에도 넣어 주고요. 자, 라이트 다 켰고요. 안티아이스 켰고요. ignition on 네, 프로브 싱크 있다가 아직 끄지 말고 있다 꺼야 돼요. 창문 전에. Hotel Lima 3120 track miles to run descent to altitude 3 0 0 0 Descent to 30000 Hotel Lima 6S31. 아시아가 쓰리스타우전이죠. <laughs> 자, 삼천 삐트. 로컬라이저 얼라이브 자 속도 유지하시고요. 200 노트 여기 구름이 있어가지고, 아직 안 보여요. 자, 3000피트, 현재 고도 유지, 속도 유지. 네, 안녕하세요.

이제 허가 났기 때문에 로컬라이저 암 글라스록 얼라이 됐고요 정현 씨 보고 하래요 네자 이제 로컬라이저 잡으로 들어가고요 로컬라이저 캡쳐 글라스록 얼라이 글라스록 암 글라스록 암 체크 활주로까지 1 2마일네 이제 출력 감속 준비해야 되고요. 어, 아직 10일 마에. 자, 속도 200 유지. 글래스고 어프로치. 호텔리마 6S31 비스타블리시드 러네이 제로 5. 라저 컨티뉴어 프로치 호텔리마 31. Descend on the g l i a 310 degrees l e s 라저 컨티뉴어 프로치 호텔리마 631. 글라이드 로켓 구마의 감속 시작합니다. 하강 시작. 자 러네 헤딩은 활주로 헤딩에 맞추고요. 보라운드 3000, 3 사우전 세트 있고, 결신고도 230피트, 활주로 확인, 공항 보이고요 이제 착륙 준비할게요. 여담 풀업싱크 꺼주고요. 감속 오늘 최종속도 100노트, 활주로 확인, 공항 확인, 장육식 플랩스 플랩스 1. 플랩 펴졌고요. 장륙 4마일. 오케이, 12배. 랜딩 플랩, 풀 플랩, 풀 플랩 세트. 자, 창수도 만들어 주고요. 호텔리마 3105 클리어 툴랜드 윈드 3 1 0도리 레슨 5. 클리어 툴랜드 로네이 05 호텔리마 631. 창호가 났고요. 자 랜딩 허가 났으니까 창을 갑시다. 오토팔럿 디스커넥트. 숙이고요. 바람이 측풍이 좀 있습니다. 렌딩. 출력도 줄이고. One hundred feet. Fifty feet. Props fall. Props fall. 리버스. 디셀. 아이들. 터치 다운. 오케이. 랜딩 했고요. 일단 앞으로 좀 가겠, 가겠습니다. 백헤이트 택시웨이 찰리 호텔리마 6 3원여긴가요 잠시만 찰리가 어디야 여기구나 자 처음 오는 공항이라 네뭐 어쨌든 착륙은 했죠 휴 Hotel Lima Three One, uh, welcome to Glasgow. Do you require a stand or general aviation? Taxi to general aviation. Thank you. Hotel Lima one Hotel Lima Three One, Roger. Right on Alpha, then left. Immediate Juliet. General aviation. Roger. join to Juliet. Hotel Lima Six Six Three One. 알파된 줄리엣으로 가면 되고요. 여기 여기 말하는 거 여기 이쪽으로 일단 랜딩라이트랑 다 꺼주고요. 야, 여기 다른 분들 많네요. 저 말고도 외국 사람들 많이 하나 봐. 여기, 여기 글래스고 공항, 자 주기장으로 이동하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 어디서 세워야 되냐? 저 안쪽에 공간 있나? 세울만 데가 여기 한 자리밖에 없다 빈자리가 여기 들어갈게요 들어갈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 구만 음, 대충 세우겠습니다. 정지? 바퀴 모레이크 그 세트. 자, 로아이드 피더링. 자 그러면은 고인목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도어픈 이제 시동 끌 준비합시다 파워 업 에비어닉스 일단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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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료는 좀 남았네요 디스플레이 끄고요 에비넷스 파워 끄고 인버터 끄고 택시 비칸 스트로닝 비터 기타 분리웨어 클러스 오케이. Okay. 엔진 끌게요. 이거 닫아 주고 엔진 셧다운. 여기 스탠드 이름은 딱히 없으니까 그냥 엔진 셧다운 보고만 합시다. 음, 아, 저기, 그거는 켜줘야지. 음, 이건 켜줘야 돼요. 왜 교신이 안 되나 했더니. 글래스 거, 프로치, 호텔리마 6831. 엔진 셧다운. t 큐포에 h a n k you for ATC service. 3번 Roger. Thanks 인사했습니다. 네. 자, 여기 처음 오는데. 여기 뭐 이벤트 하나요? 혹시? 왜 이지제시 이렇게 많어다이지제신인데요한명 빼고? 왜 이지젯만 이렇게 많어? 이지젯만. 그흠. 네. 영국이에요, 여기. 영국이니까 영국인이죠, 당연히. 여기 영국이에요. 한국 아니고. 이지젯이 엄청 많네. 공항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네. 공항 크진 않은데, 사람이 꽤 있네요. 어, 한명더 들어왔다. 야, 여기 진짜 뭔가 이상한 일 벌어지고 있어, 여기. 글래스, 글래스 공항에. 뭐야, 이거. 왜다이즈만 3명이야, 지금. 하나, 둘, 셋. 이지재만 3명이야. 지금.